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다이어리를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삼십 일 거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십 일 날짜를 써놨고요. 여기에 어... 학원 쉬는 날 이득 써놓을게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인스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이거 하나는 붙여놨는데 깜빡하고 지금 옆에 동생이 있어서 시끄러움 좀 양해 부탁드려요. 전 대충 여기다 하면 될 것 같아서 여기다 하고 이거 하나는 이렇게 할게요. 이렇게 접어질지 모르겠지. 이런 식으로 일단 했고요. 네, 오늘 거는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. 오늘은 좀 조금만 꾸미도록 할 거예요. 네, 이상으로 음, 음, 틴스소녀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